하긴 나는 디비유밖에 안 해봤으니까 근데 난 디비 디트로이트 비커면 너무 재밌게 했었거든. 야 근데 여기서 제일 가까운 아, 영상이 이게... 어디였지? Malakos, welcome home. It's begin your training. What in these ruins touches so much? I could ask you the same thing. There is power there beyond Jedi understanding. Power I control. I would offer you the same thing Don't you understand? I'm not interested in power I want to restore the Order Restore the Jedi Order Oh, you poor fool It's over! Ah, of the of s t 부더니 그거 얘기, 해 r a d i t i o n Benobudoni Kugo, b 이 n o b o m e d a n Kugo, Benobomedan k u 같 o Egan Ganya, 아 a t i a Sinungo, s a r a 헤비레인하고 비욘드비욘드 투소울인가? 아무튼 그거는 컨택드림이고 그렇구나. 아, 그거 쉐리랑 홍방장이랑 같이 했었어? 오. 아유, 뭐, 안 보고 있었는데 바로 또이 할아버지가 싸우자 그러네요. 나는 인간형은 좀 그렇게 부담을 안 느끼는 편이야. 일단 좀 패턴 좀 보고. 아하. 어, 얘는 던지기가 안 먹네. 사정거리가 의외로 길다 인간 형치군 아이고, 가불귀였어. 피통이 어마어마하구나. 얘도 어이구, 아저씨, 장풍도 쏴요. 따뜻 쏴요. 아저씨, 어 바로 막으시네! 오우, 가불기 맞을 뻔. 아저씨 장풍 저거 왜칼 공중에 떠 있니? 나도 할줄 알지. 아이고 p o 없네. Come on. 뭐 어, 돌두들어요, 이제 아저씨? t o u i n g w o n 자 혹시 모르니까. 아이고, 이그 아저씨. 아이고, 그 가불길 맞았네. 어, 이 아저씨 사정거리가 의외로 길다. 하려는 거지. 아 와... 도와주러 왔어. 구매자매가... 런치로는 아직 그냥... 어머네... Mm? 오 네, 네, 열심히 싸울게요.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아우, 뭐, 뭐 더, 뭐더 가져오셨어? 잠깐 기다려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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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h e r 다다 o 다 d o 다다 i v g r y good Jedi. 다다다다다다 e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패링 타이밍이 하나도 안 맞았어. 에이, 피가 3개일 때가 아주 아깝다. 1트에깰수 있었는데. 이제 이러면 꼬이기 시작하지. 이게 패링 타이밍이 내 생각에 세키로보다는 약간 늦어야 되는 것 같고, 느낌이. 그러니까 패링 타이밍이 빡빡한 건 아닌데. 콜. 콜. 그냥 뛰면 되겠다. 나 간다, 얘들아. Cannot stand before us. 아니 나 Come 니네, on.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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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말렸어 이제. 내가 이 패링 타이밍을 처음에 못맞추면 계속 못 맞추더라고. You wretched. 아 사거리 그렇게 짧네 이거. That was nothing. 오오 포스는 안먹고 안먹고 멈추 아이고 때릴만하면 자꾸 장풍으로 밀어내네 like Try that again. 이 아저씨가 지금 장난까지 가지고 있는구만 대 야야이 아저씨가 장난 까세요 지금 장난 까세요 아 이거 한번 처음에 I don't wanna be famous. i don't wanna be famous. See Padawan, I have spoken. 아 이거 진짜 이번에 이기고 싶은데. 아이야씨나이 연타를 아 허블 님저저 저 사람이 나보고 아, 여기 이거 회피를 하면 안 되는구나. 누가 욕을, 누가 욕을 했어? 사람이 뭐, 모르겠어요. 아, 잠깐만요. <laughs> 이거. 둘다 딸피야, 둘다 딸피, 이거. 야, 아, 나 진짜 실패인데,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 사람, 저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저거 이렇게 광고 보신 것 같아요. 광고 보시어서, 지난번에도 저 혼자 게임하고 있는데, 들어와서 저렇게 치더라고요. 유명해지고 싶으면, 뭐, 저런 거 클릭해서 뭐 하라고, 그런 거 하더라고요. 지난번에 혼자 있을 때도 들어왔었어요, 화면님. 아, 어, 아니 나, 아, 이거 이길 수 있는 거를 못 이겨가지고. 이게 또 투지가 오르잖아? 이게 인간형 보스를 만나면 투지가 어마어마하게 생깁니다. 아니 난 너희와 볼 일이 없어. 이 게임이 이 게임도 세키로처럼 어느 정도 패링을 해야 딜이 들어가게끔 만들어놨어요. 세키로에서 패링 패링해서 인살 게이지를 깎은 다음에 큰 공격이 들어가듯이. 이게 아마 라큐가 얘기한 그 위에 빠인 것 같아요. 그 블록, 블록 스태미너? 그게 까여야 공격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걸 깔려면 패링을 해야 되는 거지. 똑같습니다 이거 그, 그 싸움 방식은. 겐이치로 겐붕이 그 세키로의 겐붕이한테 제가 한 이틀간 도전했었죠 그때. 어우. 내거 내놔요 아저씨. 아, 이 벌크. 도치, 못 쎄. 이왜 이렇게 빼날 부족해? 진정해야 됩니다. 이렇게 한 번씩 딜어주고 kill me if y e a h y e t o o slow. Cannot a 야, 이 연차를 못 맞겠어. 아이, 이거 꼬였어, 꼬였어. 꼬였다, 꼬였어 꼬였어. 아까처럼, 그 새처럼 꼬였어. 처트에 깼었어야 하는데. 어, 나 스팀 한 번도 안 썼어, 요번에? 아, 엑스코네 님도 화문님, 코네님도 이제 또 레데리 방송 시작하셨네요 <laughs> 우리 동아리는 다 방송하는 사람들인가봐 진짜 <laughs> 아, 내 스팀팩을 하나도 안썼다고? 이번에 오케이 아우, 비켜 얘들아 아, 여기를 왜 이렇게 문을 비집고 들어가게 만들어 놨대 터털이머 덩어회였어 우리 화문몽도 또 요즘에 편집 공부 열심히 하시죠. 하모님 인트로 만든 거 되게 예쁘게 잘 만드셨더라고요. 아이고, 라 내꺼 내놓으시오 내거 내놓으시오 아저씨. 내거 내놓으시라고요 아저씨. Cannot avoid death forever. 저 아저씨 블록 게이지가. 해야 됩니다 자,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자, 이게 처음에 안 맞으면 계속 안 맞죠. 자, 또 데이지 빠졌죠. 블록. 예, 예, 아저씨. 아이 가불기였네 아 이거 포스 아깝다 딜 많이 할수 있었는데 t o t 와 이거 공격은 진짜 편하네 아이코아이코 아이코, 다치 맞았네. 와, 이 공격은 진짜 많이 맞... 진짜 신경. 아, 대다 <laughs> oh, 자, 그, 밤의 자매 예쁜 누나가 또한번 도와줄 거예요. 그렇죠? 아좀 제대로 좀. 어이. 자, 이거요턴한두 번만 더 하면 될것 같은데요. Bree 저의 인내심이 바닥이 나고 있어요 인내심이 바닥이 나고 있어 마지막에 살짝살짝 패턴이 바뀌네 그리고 아그 돌면서 하는 연타 공격에 맞으면 되게 기분이 나쁘죠 이거 진짜 에스트가 다섯 키가 끝인가? 아하긴 세 키로 같은 경우도 에스트 병수가 의미 없는 게 나중에는 에스트가 있어도 뭐그 전에 판가름 나니까. 얘가최종보스는아닐거 아니야. 그 세컨시스터 아줌마가나와야될 거냐. 아얘가겐붕이우이녀이 녀석! 이거석이 녀석! 이 아유, 그 포스 아까운 거 써버렸네. 셋. 땅, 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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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풍 쏘겠지? 이건 막고 있어야 돼. 뒤에서 칼 와가지고. 안전하게. come on I... you see how to you. Really... i won't let you strike me down, strike me down. <sighs> the only cowards run help me 아니 그리고 왜 약먹는 버튼이 방향키 위인거야 아래로 해놔야지 nothing, 어? 왜나왜 왜왜 쌍칼로 바뀌었어 이거 쌍칼 따위 쓰지 않는다고? 장풍 쑤세요 안 o 네 네. 가불기 한 대. 와아 이거. 아유 이 거지 같은 포스 에너지는 맨날 없어. 아 언니 언제 나옵니까? 아, 아이 진짜 이스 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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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스 아이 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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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진짜. 아 이건 돌땡이면맞 나무에 다 추막 반져 있어. 아 이걸 하고 공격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아 진짜. 오. 어. 어, 언니가 한번 도와줘서 그래도 이거 돌이 피하기 쉬울 것 같은데, 의외로 안 피해줘. 아, 진짜... 뭐지? 뛴 건가? 나 피를 못 봤는데 마지막에저 친구 피를. 오게건가 Let 아뭐 항상 내가 막타를 못때리게해 이건 이 게임은. 막타의 쾌감을 뺏어가 <laughs> <laughs> 아, 라큐드 영어 잘하는구나. 명상? 여기 명상이 왜 있냐? 여기 명상이 왜 있지? 저 누나하고 또 싸워야 되나? 설마 아니겠지. 아, 어, 어, 저, 예, what are you really doing here, Calcastus? The ones who built this tomb, the Zepho, they created an object called the Astrium. It opens a vault on a distant planet. Inside is a list of four sensitive children across the galaxy. But the empire is looking for it too. What empire? The empire, the one bent on exterminating 아, a s e n s 아그때 그런가? 이게 그리고 1 2세고 그래서 그런가? 배트맨이 배트맨 아캄 나이트도 보면은 못 죽이잖아. 근데 이렇게 보스전 있고 그러는 거는 그래도 막타는 게고 왜 그런 거 있잖아? 미션 클리어 빵 이런 거좀 뜨고 그래야 사람이 개운한데. That's Thank you for me with Malakos. Thought I was a goner for a minute. Yes, you would have died. Right. I am glad you didn't. It is nice to have an ally. Yeah, I like the sound of that. You're welcome, Cal. You should get what you came for. 내가 여기 왜 왔는데요? 내가 여기 왜 왔는데? 아 거기 자꾸 계속 서 있으니까 말 걸게 되잖아.